채로 구독, 좋아요.
안녕하세요, 채로입니다. 안녕하세요, 준우TV입니다.
자, 오늘 준우TV를 초대했습니다. 벌써 세 번째 찍는 거고요. 자, 하겠습니다.
순서를 정하겠습니다.
아니야.
가위가위보. 오, 좋습니다. 유유유유.
이 자막에 띄우겠습니다.
자막 무슨. 자, 그거 보여줄 필요 없어.
네?
보여줄 필요 없다고.
첫 번째.
Happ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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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랄랄랄랄. 죽고 싶다. 알겠어, 내가 저 세상으로 보내줄게. 짠.
자,
짠.
빠라빠빠빠 빠빠빠 빠빠빠빠.
빠빠빠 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.
뭐야, 잠깐만.
빨리빨리 좀 하세요, 채로씨.
채로씨는 좀 그런 것 같은데.
맞잖아, 채로.
뭐야. 오, 살렸어.
난 죽었어. 죽었습니다. 죽었다가 살았습니다.
무조건 이렇게 하면 무조건 죽을 거야.
어떻게 합니다.
무조건 이렇게 하면 무조건 죽을 거야.
어떻게 알았지?
아까 한 대로 하면 돼. 나, 이거. <laughs> 무한반복인데요? 이건 뭐야?
야, 야, 소용수 아니야. 아, 진짜 무한반복이야, 얘. 나 좀 마음 놓고 좀 풀어봐.
마음 놓고 풀면 무조건 한 번에 죽어요.
야야야, 이거, 야야야야, 이거 나 믿어.
아니면 준우TV랑 바로 영상 끝. 어? 뭐야?
맞지? 아니야, 그렇게 하지 마. 이거, 야, 이거 두 개. 이거, 야, 이거
안 보여, 안 보여요, 안 보여. 자, 이거예요, 이거예요. 내 말은 뭐?
마름모?
마름모.
진짜야?
마름모잖아. 오, 오, 치즈 눌리듯이 눌려줬고요.
얌마! 얌마!
왜요?
에.
자, 실뜨기가 곱.
아주 이상하게 이어집니다.
자, 이거 뭐야?
오!
나 처음 보는 거거든요?
아무것도 못하죠?
이거인 것 같아.
아니, 위로 넣어, 위로 넣어.
야!
예! 제가 1승을 가져갔습니다.
네.
야, 회초리야? 야, 이번 너부터 시작해라.
안 돼,
아, 내가 먼저, 내가 먼저.
아니야.
에이.
줬다 뺏겨.
저 짝대기. 세상에 있는 것. 얌, 그만해. ASMR이야?
자, 준우TV가 묘기를 보이고 있습니다. 바로 젓가락을 만드는군요.
젓가락! <laughs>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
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.
<laughs> 되는데. 되는데. 야, 해도 돼.
무한반복심이 강력했다.
야, 해도 된다고.
무한반복이 강력했다. 이거 아니면 그냥 방송 끈다.
응.
자, 이거예요, 이거예요. 그 마름모,
마름모!
아까 나왔던 마름모.
오, 바로.
이렇게.
그럼 너 자살을 뜻이야.
그거 뭐냐, 거미줄.
에.
이거 그거고요.
얌마!
자산,
하지 마. 하지 마.
자,
해피.
왜,
아까 그거에 또 속지 않는.
채로라고요.
아, 채로였지.
없어요, 없어요, 없어요. 편집.
제가 채로TV의 이름을 알려주겠습니다. 채로TV의 이름은 입니다.
삐! 아까 실수를 하지 않는 사람. 아, 이거 그거 재밌는데 뭐냐. 아까 그 마름모에다가 줄 있는 거. 쾌감이 있는데. 자, 좀 보여주십시오.
속임수를 해보세요.
아, 이렇게 하면 자살이잖아.
아, 속임수.
그래서.
아씨. 속임수 하라니까. 진짜 얘가 말을 안 듣네.
말을 들으면 자살을 하는 거라고, 님, 준우TV님, 뭐야, 또 새로운 걸
그치, 해볼까?
해. 맘대로 해.
우와!
뭐야? 세 번째는 젓가락이 만들어졌습니다. 정말 신기합니다.
야, 그렇게 말. 예!
아!
준우TV에서! 예! Happy, happy, happy. Happy, happy.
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
안녕.